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에 다시 만났죠. 예, 제가 복지관에 뭐 여러 가지 사정으로 해서 아직 마무리를 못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수업 중단되어 가지고 되어 있는 걸 연속으로 연결을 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지루하셨을 줄 믿습니다. 제가 시간 나는 대로 교재를 만들어 보내려고 하고 있는데 저도 시간이 잘 안 나서 이렇게 복지관만 믿고 있습니다. 근데 지루하시더라도 이렇게 잘라가지고 하시는 게 좀 못마땅하시더라도 부지런히 따라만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 들어가시면은 좋아요를 꼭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연장으로 하겠습니다. 저장해 놓았던 방에 들어가면은 저장 파일이 있습니다. 저장 파일을 더블 클릭하면 여기까지 열립니다. 현재 여기까지 열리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열렸으면은 우리가 어디까지 했느냐 하면은 6번까지 했습니다. 그럼 7번부터 4번 트랙에 입자 넣기를 부터 하겠습니다. 4번 트랙 선택하고, 4번 트랙 선택하고, 4번 트랙 선택하면은 자, 막대가 이동이 됩니다. 자, 4번 트랙 선택하고 계기판에서 15초로 수정하고 막대가 맨 앞으로 홈을 이동이 됐죠. 안 되면 정지 버튼을, 계기판에 정지 버튼을 누르면은 막대가 맨 앞으로 이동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하고, 자, 4번 트랙 선택해서 4번 트랙 선택하고 계기판에서 15초로 수정해서 계기판에서 15초로 수정하고 엔터 하면은 막대가 홈에 있는 상태에서 계기판에서 15초로 수정하면은 막대가 바로 4번 트랙 들어옵니다. 여기 들어오면은 입자룸 눌려서 입자룸을 눌려주세요. 자, 입자룸 눌려서 입자룸 3D에 단풍나무를 삽입하고 이랬어요. 3D에 요 3D 보이지요? 메뉴 3D 눌려서 단풍나무를 선택하고 선택한 트랙에 삽입을 눌러서 4번 트랙에 삽입을 합니다. 단풍나무를. 근데 이 단풍나무가 사이즈가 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단풍나무를 클릭하고 길이를 늘려서 15초로 수정하고 엔터 하면은 15초 위에 하고 같이 맞아지지요. 그러면 이 단풍나무 굉장히 양이 많습니다. 자연스럽게 하려면 단풍나무를 좀 빼버려야 돼요. 그래서 이 단풍나무를 더블 클릭합니다. 더블 클릭하면은 자, 입자 디자이너 창이 열립니다. 단풍나무 해가지고 열렸지요. 그러면 이 맨 밑에 이 오른쪽 스크롤바가 있습니다. 타임 트랙에 보면은 자, 오른쪽에 요게 여기 보면은 자, 밑에 5번부터 4번부터 전부 다 1번만 두고 싹 제거를 합니다. 제거를 해주세요. 제거를 오른쪽 마우스에가 제거. 타임 트랙에 오른쪽 마우스에가 제거합니다. 그럼 1번만 남았지요. 1번만 남으면 플레이 시켜보면 굉장히 단풍나무 자연스럽게 흐릅니다. 자, 이렇게 양을 좀 줄이고 확인 눌러주세요. 맨 밑에 확인 누르면은 예, 여기서 보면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단풍나무가 흐릅니다. 자, 그냥 스톱하고 자, 8번 갑니다. 8번. 4번 트랙의 단풍나무를 클릭하고 4번 트랙의 단풍나무를 클릭하고 컨트롤 C 해가 복사를 해주세요. 컨트롤 C 해가지고 복사하고 End 눌려서 컨트롤 C 해가 복사하여 End 눌러가면서 예, 붙여 넣습니다. 컨트롤 V로 컨트롤 V, 컨트롤 V, C, C, 컨트롤 V, 자, 컨트롤 V, 또 End 눌려서 컨트롤 V, 또 End 눌려서 컨트롤 V. 자, 판에 End 눌려라 했습니다. 컨트롤 V. 자, 했습니다. 컨트롤 V 하면은 단풍나무가 다 들어왔습니다. 들어오고, 자, 3번에 4번 트랙에 3번 밑에 단풍나무는 지워주겠습니다. 여기는 다른 걸 넣어야 되거든요. 자, 3번 트랙에, 4번 트랙에 3번 밑에 단풍나무는 자, 클릭하고 제거 아이콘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뜨지요? 뭘 어떻게 제거할까 묻습니다. 그럼 간격 제거 및 만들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여기 구멍이 생기지요? 자리가 하나 비었습니다. 여기에다가 민들레를 넣겠습니다. 자, 3D에 민들레 보이지요? 자, 민들레를 선택한 트랙 삽입을 눌러 민들레만 거기 끼워 넣습니다. 단풍나무를 지우고, 자, 길이를 눌려서 15초로.
그러면 딱 맞아지지요. 자, 플레이 시켜보면은, 예, 이렇게, 예, 흐릅니다. 자, 스톱하고 시간이 없으니까. 자, 스크롤바 조금 내려서, 스크롤바 조금 내려서, 이제 LCD2를 넣겠습니다. 미디어 룸으로 가세요. 여기 보면은 스크롤바 내려주세요. 보면은 하나는 두 개 다 PNG 파일인데 하나는 안에 우리가 투명 LCD를 우리가 삽입했지요. 그거고 하나는 안에 없습니다. 안에 뻥 뚫린 PNG 파일입니다. 그러면 이게 뭐냐면은 이게 LCD 테두리입니다. 지금 LCD 다시 2 다시 2 PNG 하는 여기 테두리입니다. LCD의 테두리입니다. 이거를 네, 이제 넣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10번에 보면은 3번 트랙에 2MP4를 선택, 3번 트랙에 2MP4 해놨죠. 3번 트랙에 2MP4 선택. 자, 하고 막대를, 자, 이동하고, 막대를 이동합니다. 이동하고 5번 트랙 선택. 자, 막대를 이동해 놓고 5번 트랙 선택합니다. 5번 트랙 선택하고, 자, 여기 보면 LCD 다시 2 다시 2 MP4 PNG 있지요. PNG. 이걸 삽입하겠습니다. 선택한 트랙에 삽입을 눌러. 자, 선택한 트랙에 삽입을 눌러. 예, 들어왔습니다. 5번 트랙에 들어왔지요. 자, 이 길이를 눌려서 얘도 길이를 맞춰주세요. 길이를 눌려서 15초로 수정하고, 예, 15초로 수정하고 들어왔지요. 지금 현재 플레이 시키 보면은 이 LCD 안에 그림이, 동영상 그림이 제가 촬영한 동영상 그림이 안으로 다 모였습니다. 다 들어갔습니다. 예. LCD가 PNG 파일이 두 개가 들어갔습니다. 하나는 안에 테두리가 없는 것이고 하나는 테두리가 있는 것을 이렇게 LCD를 만들었습니다. PNG 파일을 가지고. 자, 그리고 디자이너에서 디자이너를 만들었습니다. 만들고 또 LCD를 테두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LCD를 만들었습니다. 예, 이게 요번에 이 작품 키포인트는 이겁니다. 바로. 자, 여기서 이 LCD의 테두리를 전부 다 복사를 해가지고 붙여 넣겠습니다. 자, 앞에 2번 밑에 5번 트랙에 LCD를 선택하고 컨트롤 C 해가 복사하세요. 그리고 End 눌려서 컨트롤 V 하고 또 End 눌려서 컨트롤 V 하고 또 End 눌려서 컨트롤 V 하고 또 End 눌려서 컨트롤 V. 예, 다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고 자, 이제 11번을 하겠습니다. 11번 PNG를 넣겠습니다. 예, 조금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PNG 파일을 몇 개 넣겠습니다. 자, PNG 넣기가 있습니다. 3쪽에 아무 트랙이나 선택합니다. 아무 트랙이나 선택, 클릭 하나 하고 그림 하나 선택하고 계기판 밑에 그림 하나 선택하고 계기판 밑에 이때 미리 보기 품질 아이콘을 눌러 눈금자를 3 곱하기 3으로 설정합니다. 자, 아무 트랙이나 선택하고 보면은 계기판에 자, 눈금자 보이지요? 선 여기 카메라 옆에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은 보면은 품질 미리 보기 품질 아이콘이라고 있습니다. 미리 보기 품질 아이콘을 누르면은 미리 보기 품질 아이콘 눈금선이 보입니다. 뭐 눈금선을 누르면은 여기에 보면은 눈금선에 격자가 3 곱하기 3, 2 곱하기 4 곱하기 4 이렇게 나오지요. 여기에서 이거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도 있을 겁니다. 3 곱하기 3으로 설정해 주세요. 자, 3 곱하기 3으로 설정해 주면은 이 화면에 자, 격자가 이렇게 생깁니다. 3 곱하기 3 가로 세로 세 칸씩 생깁니다. 이렇게 해놓고 설정을 해놔놓고 12번 갑니다. 3번 트랙에 2MP4 선택, 3번 트랙에 2번 MP4 선택, 2번 MP4 선택하고 6번 트랙 클릭하여 2번 MP4 마크를 이동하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6번 트랙 클릭합니다. 6번 트랙 클릭하여 2-2 PNG 삽입하고, 자, 미디어 룸에서 쭉 스크롤 올려서 2-2, 2-2 PNG 선택합니다. 자, 들어왔습니다. 2-2 PNG도 길이를 맞추겠습니다. 길이를 올려서 15초로 수정합니다. 15초.
자, 길이를 15초로 수정했습니다. 수정하고 오른쪽 2-2 PNG입니다. MP 제가 잘못해서 PNG인데 PNG를 삽입하고 길이를 15초로 수정하고 오른쪽에 옮겨놓고 눈금선 두 칸이 되게 줄인다 이랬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살짝 옮겨 놓습니다. 옮겨 놓고 아무데나 이렇게 눈금선 두 칸이 되게 이렇게 수정을 합니다. 예, 이렇게 수정을 하고 발이 안 보이게끔 아래로 내려놓습니다. 자, 됐죠? 자, 12번 됐지요? 12번. 13번 갑니다. 3번 트랙에 3MP4 선택, 3번 트랙에 3MP4 선택. 자, 3번 트랙에 3MP4 선택하지 말고, 자, 6번 트랙에 2-2 PN, 3번 트랙에, 3번 트랙에 6번 트랙, 3번 트랙에, 2, 3번 트랙에 3MP4 선택하고, 3번 트랙에 3MP4 선택하고, 6번 트랙 선택합니다. 자, 6번 트랙 선택하고, 3-2 PNG 삽입하고, 3-2 PNG 삽입하고, 선택한 트랙에 삽입을 눌러서 삽입하고 길이를 눌려서 15초 수정합니다. 똑같이 15초 눌려서 수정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눈금선 두 칸이 되게 줄이고, 자, 오른쪽으로 옮겨서 아래로 내려놓습니다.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자, 그 다음에 14번 갑니다. 3번 트랙에 4MP4 선택, 4MP4 선택하고 6번 트랙 또 막대를 이동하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6번 트랙 선택합니다. 그러면 4-2 삽입하고 4-2 PNG 삽입합니다. 4-2 PNG 삽입하고 길이를 눌려서 15초로 수정하고, 길이를 눌려서 15초로 수정하고. 자, 그리고 여기도 두 칸이 되게 줄이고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내려줍니다. 밑으로 발이 안 보이게 내려주세요. 네, 발이 안 보이게 내려주세요. 자, 15번 갑니다. 15번 갑니다. 3번 트랙에 5MP4, 3번 트랙에 5MP4 선택하고 5MP4 선택하고 6번 트랙 클릭하여 했어요. 6번 트랙 클릭하여 6번 트랙 클릭하고 5-2 5-mp4 PNG 삽입합니다. 그리고 길이를 15초로 수정합니다. 됐습니다. 줄이고 격자 두 칸이 되게 줄여서 오른쪽으로 조금 봐가면서 조금씩 자기가 맞추세요. 조금씩 잘 맞춰 가지고 예, 위치를 잘 조정해 놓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자, 6MP4 선택하고 막대를 이동시켜 놓고 6번 트랙 선택합니다. 6-6- PNG 들어옵니다. 그리고 자, 길이를 올려서 15초로 수정해 주세요. 15초 수정했습니다. 다 얘도 오른쪽으로 놓습니다. 자, 줄이고 오른쪽으로 놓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타이틀과 엔딩 넣기가 남아 있습니다. 타이틀과 엔딩 넣기를 하겠습니다. 타이틀과 자, 막대를 이동을 해주세요. 7번 트랙 선택합니다. 막대가 홈으로 이동시켜 놓고요. T로 눌려서 T로 눌려서 T로 눌려서 한글 100을 한글 100입니다. 한글 100. 한글 100 다 가지고 있지요. 한글 100을 선택한 트랙에 삽입을 눌러서 삽입합니다. 자, 길이를 15초로 수정합니다. 15초 수정하고 엔터 눌러서 자, 이 배경을 빼야 되지요. 자, 더블 클릭해서 자, 배경을 저 위에 배경 삭제라는 쓰레기통 같은 거 보일 겁니다. 타이틀 디자인 창입니다. 자, 눌려서 배경을 삭제하고 삭제했지요. 삭제하고 한글 100을 삽입하고 자, 15초로 수정하고 더블 클릭하여 배경을 제거하고 글상자에 클릭하고 컨트롤 A 전체 블록하고 자, 글상자에 클릭하고 여기 글상자인데 아름다운 삶을 위하여 가는 여기가 글상자입니다. 자, 컨트롤 A가 전체 블록을 해주세요. 글을 수정할 것입니다. 가을사랑이라고. 가을사랑, 가을사랑.
가을 사랑이라고 수정하고, 자, 얘를, 자, 여기 위에 파란 점이 보이지요? 여기 막대를 놓으면은 사방화살표가 생깁니다. 요렇게 이동이 됩니다. 자, 내가 놓고 싶은 곳으로 놓아주세요. 자, 가을 사랑이라고 놔지요? 네, 안에 글 상자 안에 클릭해 주세요. 글 상자 안에 클릭하고 글 사이즈를 48포인트로. 자, 왼쪽에 오면 글 포인트가 보입니다. 36으로 되어 있습니다. 48포인트로 48포인트로 하겠습니다. 자, 48포인트로 하고 가운데로 놓아주세요. 자, 글 색깔 수정은 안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없어서 색깔 수정은 여기서 하면 됩니다. 자, 개인이 각자가 해주세요. 이렇게 노란색으로 바꾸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확인합니다. 자, 그리고 확인하고 빠져나오세요. 확인하고 빠져나오고 글 테두리도 바꾸면 됩니다. 글 테두리는 밑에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글꼴 이름 해가지고 글 테두리가 여기 보입니다. 여기서 바꿔주시면 됩니다. 확인하고 나오세요. 확인하고 나오고 18번 갑니다. 7번 트랙의 제목 선택. 7번 트랙의 제목 선택하고 컨트롤 C 복사하세요. 컨트롤 C 복사하고 컨트롤 C 복사했지요. 6번 트랙에 6-2 PNG를 선택하고 6-6-2 PNG를 선택하고 End 눌렀어요. 자판에 End 눌려서 7번 트랙을 선택해 주세요. 7번 트랙을 선택하고 컨트롤 V 붙이게 해주세요. 자, 붙이기 했습니다. 붙이기 했으면은 어디에 들어가느냐 하면은 7번 트랙 안에 지금 들어갑니다. 엔딩을 넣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자, 넣고 붙이기 하고 컨트롤 A 전체 블록합니다. 더블 클릭해 주세요. 더블 클릭해서 자, 가을사랑이라는 게 들어왔죠. 자, 컨트롤 A 하고 전체 블록을 해주세요. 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쓰고 엔터하고 연제구 노인복지관 쓰세요. 연제구 노인복지관 쓰고 자, 이거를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는 그대로 두고요. 연제구 노인복지관만 이렇게 블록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블록을 잡아주고 여기 글 사이즈를 줄여주세요. 30, 28포인트 이렇게 줄여줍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연제구 노인복지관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연제구 노인복지관 블록하고 글 색깔을 바꾸겠습니다. 글 색깔을, 자, 빨간 색깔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예, 이렇게 바꿨습니다. 자, 요거는 각자가 수정하실 줄 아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확인하고 음악 넣겠습니다. 8번 트랙을 올려주세요. 8번 트랙 올려가지고 마크 이동하고 음악 가을사랑 넣겠습니다. 자, 넣고, 자, 넣습니다. 넣고 음악을 이렇게 넣고 각자가 음악 자르고 하는 거 아시겠지요? 교재 보시고 음악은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